네, 안녕하십니까. 실전투자대회 수상자 김 대표입니다. 자, 오늘 분석해드릴 종목 셀트리온입니다. 자, 셀트리온 오늘 이 점 칠 퍼센트대 하락세를 기록하고 있는데요. 이월 십오일 열한 시 삼십칠 분 기준으로 해서 이 점 칠 퍼센트의 하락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어, 우리가 또 주목해 봐야 될 부분은 일 차적인 변곡점에서 장대 양봉이 나오면서 올려줬었는데, 이때 상승했던 이유가 자사주 매입하겠다라는 소식에 네, 강세를 보여줬었고요. 이후에 조정을 받았습니다만은 아, 박스권 흐름이 나오면서 제이 차 변곡점에 이제 진입하는 아주 좋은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자, 하지만 시장이, 어, 어느 정도의 단기 상승에 따른 좀 차익 물량들이 나오면서 셀트리온 또 이 흐름을 벗어나지는 못했었던 모습들이었는데, 기관들의 지속적인 매도 속에서 외국인들은 일부적인 매수가 들어와줬던 모습들이었습니다. 자, 중간에 외국인들 일부 매도가 나갔습니다만은 외국인들의 매도 수량은 그렇게 크지 않았다라는 것을 봤을 때에 기관들의 매도 압박이 결국은 지금 셀트리온을 강하게 누르고 있다라고 네, 볼 수가 있겠고요. 또한 기관들의 매수, 매도 주체를 보신다 그러면 연기금이 가장 많은 매도를 보여주고 있는 모습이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사실 지금 연기금의 수급들이 좀 일부 네, 이동이 되어지면서 셀트리온 쪽에서의 매도가 나가고 있는 상황들이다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 자, 이런 연기금의 매도의 이유와 그리고 현재 하락하고 있는 것이 다시 전저점을 이탈시키면서 추세적인 하락이 될 것인지 아니면 이거는 언더슈팅이 될 것인지, 자, 이 부분 네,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할 테니까요. 영상 보시면서 네, 좋아요와 구독하기, 네, 알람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셀트리온에 대해서 내용 나온 것을 보시면은 오늘 나온 뉴스를 보시면요, 어, 셀트리온 혈액암, 혈액암 치료제 네, 트룩시마 시판 후 안정성, 유효성 재확인이 되었다라는 내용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최근 뭐 셀트리온에 나왔던 내용들을 보시면요, 어, 어떤 내용들이 있었냐면, 자, 지난 시간에서도 영상 촬영하면서 말씀드렸다시피 어, 좀 그 이러한 이제 바이오시밀러 쪽에만 어 이제 초점을 두는 것이 아니라 어 새로운 이제 신약에 대한 부분들을 좀 어 초점을 두고 있다라는 것을 네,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러한 셀트리온의 이제 흐름들을 보신다 그러면은 좀, 음, 정체되어 있던 것을 좀 이제 넘어서겠다라는 것을 네, 볼 수가 있겠는데요. 어, 그런데 제가 그때 그 이야기를 드렸던 부분들은 뭐였냐면은 어, 어떻게 본다 그러면 지금 셀트리온의 이러한 그 과정이 어, 단기적으로 봤을 때 좀 정체가 될 수 있는 단기적인 한계점이 와 있기 때문에 셀트리온이 다른 방향성으로 잡아가고 있는 상황들은 아닐까, 그렇게 이제 한번 생각을 네, 해볼 수가 있는 상황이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런 셀트리온의 노력들이 이제 결과가 나오기 위해서는 조금 시간이 필요한 어, 상황이다라고 네, 보실 수가 있겠고요. 그래서 당장의 결과가 나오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어, 조금 더 기간적인 부분들이 네, 필요한 구간이다. 그렇게 우리는 네, 생각해 볼 필요성이 네, 있겠습니다. 자, 요 내용도 같이 한번 네, 살펴보도록 할 테니까요. 어, 집중해서 봐주시면 되겠고, 그리고 셀트리온과 휴마시스 진단키트 공방 육백이억 원, 천이백오억 원 내놔라라고 하는데, 뭐 사실 이 내용이 지금 셀트리온 주가를 뭐 끌어내렸다, 그렇게 볼 수는 네, 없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차트상으로 오늘은 봐야 될 부분이 많다라고 네, 알 수가 있겠는데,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부분이 바로 이 부분입니다. 자, 항체 치료제 개발 주도 권기성 셀트리온 부사장 이제 승진했다라는 소식인데, 자, 이 내용을 가지고 지난번에 그 말씀 드렸었죠. 사실 항체 코로나십구 항체 치료제가 좀 어느 정도 시장성이라는 부분을 판단했을 때 좋지 않다고 했기 때문에 셀트리온이 철수를 했다라고 하겠지만, 이제 결과적으로는 뭔가 뚜렷한 성과를 내지 못했다라는 것을 우리가 초점을 두고 있는데, 그랬던 인물을 이제 부사장으로 승진한다. 자, 이것이 과연 제대로 된 방향을 가고 있냐, 우리가 이런 물음을 던져볼 수 있다라고 했습니다. 자, 그런데 한편으로 봤을 때는 어, 지금 시장의 어, 바이오시밀러 쪽으로만 어, 좀 가기에는 이제 제한적일 수가 있기 때문에 항체 치료제에 좀 초점을 두고 가는 과정이다. 네, 그렇게 보실 수가 네, 있겠습니다. 자, 오늘 차트상으로 제가 좀 많이 봐야 된다라고 말씀드렸던 이유 몇 가지 이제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자, 지금 셀트리온 같은 경우에는 자사주 매입이 들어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럼 여기서 이제 질문을 던질 수가 있겠죠. 어, 대표님, 자사주 매입이 들어가는데 이렇게 하락이 나올 수가 있겠습니까? 자사주 매입이 들어가면 무조건 올라가야 되는 것 아닙니까? 라고 생각할 수가 있는데, 자사주 매입 들어가는 규모가 하루에 육만 주 정도밖에 되지 않거든요. 그래서 일 일 어, 매수 주문 한도가 육만 칠천 주입니다. 그래서 육만 칠천 주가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더 많은 매도 물량들이 나온다 그러면 하락을 할 수밖에 없겠죠. 그럼 오늘 자사주 매수를 안 하고 있느냐? 그렇지가 않습니다. 보시면 어느 창구를 통해서 엔에이치투자증권 창구를 통해서 자사주 매입이 들어간다라고 밝혔었죠. 자, 오늘 창구 보시면은 엔에이치 창구에서 지속적인 이제 매수가 들어가고 있는 상황들이거든요. 그래서 엔에이치 창구가 매수가 들어가고 있다라는 것은 결국은 자사주 매입은 지금 지속적으로 들어와주고 있는 과정이다. 그렇게 네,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문제는 자사주 매입 들어오는 규모보다가는 빠져나가는 매도 물량들이 많기 때문에 하락을 하고 있는 과정이다라고 네, 할 수가 있겠는데, 저는 과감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하락이 오늘 거래량 현재 상황으로 봤을 때 삼십팔만 주 정도 터져줬는데, 이게 저는 추세 하락이라고 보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여기에서 변곡점이 두 번 나왔다라고 말씀드렸었죠. 자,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일 차적인 변곡점이 나왔고 이때 단기적인 undershooting 한번 나오고 반등 나왔어요. 이 차적인 변곡점이 나왔는데 이게 undershooting이거든요. 저는 여기에서 이제 반등이 나오면서 수급의 전환이 이루어질 가능성이 상당히 크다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 말은 뭐냐면 오늘의 하락에는 큰 의미를 두지 마세요. 자, 오늘의 하락은 뭐냐면 지금 코스피 지수가 얼마 하락을 하고 있습니까? 자, 현재 코스피 지수를 보시면요, 일 퍼센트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셀트리온이 뭐와 같이 움직이고 있다 그랬어요? 시장과 함께 움직이고 있다라고 말씀드렸었죠. 그래서 시장이 지금 매도가 나가고 있고 전체적으로 조정을 받고 있는 상황들이기 때문에 셀트리온 같은 경우에도 거기에 자유로울 수가 없었던 상황들이었기 때문에 다른 것들보다는 조금 더 물량들이 더 나오고 있지만 시장의 흐름에 맞춰서 하락이 나오고 있는 상황들이다. 그렇게 네, 보실 수가 있겠고, 자, 이 자리에서 이제 한번 멈춰주고 난 뒤에 반등이 나온다 그러면 여기에서는 물량의 수급의 전환이 이루어질 수 있는 충분한 구간이다라고 네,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자리에 지금 하락이 나오고 있는 것은 저는 더 높이 점프하기 위해서 무릎을 굽혔던 자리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더 강하게 뛰어 올라갈 수 있는 자리다. 그래서 어, 보통 우리가 반등이 나올 때 보시면 어, 올라가고 있는 추세에서는 지속적인 이제 상승이 나오겠지만 주가 강하게 반등이 나오기 위해서는요, 그 이하 자리로 한번 내려가야 어떤 인식이 퍼져. 야, 이거는 너무 undershooting이다. 어, 너무 undershooting이고 너무 과매도 구간이다 라는 인식이 퍼져야 뭐가 들어온다라는 거예요. 강한 매수세가 들어와서 끌어올릴 수 있는 자리가 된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 지난번 시간에도 이렇게 떨어졌을 때는 뭐라 그랬어요? 계속해서 undershooting 과매도 구간이다 라고 말씀드렸고, 이후에 지속적인 반등이 나오면서 결국은 십칠만 초반대는 돌파를 시켜주지 못하고 내려왔지만 지금 또 충분히 반등을 꾀할 수 있는 자리다라고 네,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화면을 보시면 지금 요 자리라고 보시면 돼요. 어, 하락의 이유가 존재했고 바닥권에서 박스가 나오고 있고요. 여기에서 이제 단기적인 undershooting이 나왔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 이제 조정을 거치고 난 뒤 거래량이 동반이 되면서 장대 양봉이 나와서 다시금 물량들을 소화를 시켜주면서 가는 그런 흐름이 나올 수 있는 구간이다라고 네, 할 수가 있겠고, 자, 또한 오늘 수급에서 보시면 기관들의 매도가 나오고 있고 프로그램 매도 물량들이 많이 빠져나가고 있는 상황들입니다. 자, 최근 들어 프로그램 매도가 가장 많이 나가고 있는데 결국 이거는 바스켓 매도 물량들이에요. 셀트리온에만 한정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 코스피 시장의 시총 상위에 이제 매도가 같이 나오고 있는데, 어떻게 본다 그러면 업종별의 이제 흐름이 나타나고 있는 상황들이다. 그래서 오늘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도 일 점 칠 퍼센트 지금 하락을 하고 있는 상황들이다라고 할 수 있겠고요. 반대로 최근 이제 이차전지 쪽에서의 단기적인 반등이 나오니까 이차전지 쪽에서의 이제 수급이 유입되는 상황들인데, 자, 이렇게 유입됐던 것이 결국은 어디로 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처음에 시총 상위 아이티 쪽으로 갔었죠. 그 다음 이차전지 쪽으로 이동이 되죠. 그럼 어떤 인식이 퍼진다 그랬어요? 자, 이게 과매도라는 인식이 퍼진다 그랬어요. 그럼 그 다음 타자가 뭐가 된다라는 거예요? 셀트리온 그룹, 그러니까 어, 바이오 쪽에서 셀트리온을 가장 top pick으로 좀 볼 수 있는 구간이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하락을 하고 있는 것은 우려라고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시장에서 관심을 유발할 수 있는 구간이다가 그렇게 네, 보실 수가 있는 어, 자리다. 참고 네, 해주시면 되겠고요. 지금 요 자리 내려오는 거 이제 밑에 자리 지지라인 찾는 거 의미 없습니다. 큰 의미 없고, 사실 여기 자리가 내려온다고 하면은 말씀드렸다시피 더 강한 매수세가 유입된다라는 거, 이처럼 undershooting 구간이 나왔죠. 그럼 빠르게 올려줄 수 있는 자리가 되거든요. 여기는 똑같은 자리예요. 그리고 보시면 고점이 계속해서 낮아지고 있지만 저점이 크게 낮아진 모습을 보여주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여기서 단기적 올려놓는다 그러면 이때는 강한 가장 강한 흐름이 나올 수 있는 구간이라는 거 네, 기억해 주시면 되겠고, 그 구간 되면 제가 또 영상 촬영을 하도록 할 테니까 영상 보시면서 네, 좋아요, 구독하기 눌러 놓으시면은 자, 또 추가적인 흐름 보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즉 오늘의 하락에 크게 의미 부여할 필요 없고 수급의 순환매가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요. 수급의 순환매 그 다음 타자는 셀트리온이다. 그렇게 네, 해석을 네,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보도록 하겠고요. 접근을 하려고 하셨던 분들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여기 구간에서 지금 구간에서 지속적인 분할 접근, 그리고 추가적인 매수 가능한 구간이기 때문에 뭐 크게 걱정하지 마시고 네, 큰 어, 이슈가 또 나오거나 추가적인 흐름들이 나오면 제가 말씀드리도록 하겠고, 아마 다음 영상 촬영할 때는 양봉으로 전환시키고 흐름이 강하게 전환되고 난 뒤에 제가 영상 촬영하지 않을까. 왜냐하면 그때 전환이 되고 난 뒤에 영상 촬영한다는 것이 아니라 그 시점이 지금 이제 곧바로 다가온다. 그렇게 네, 보시면 네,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